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지금 지금 또 만나고 왔는데 또 말하고 왔어요.
안녕하세요.
무슨 소리예요? 똑바로 이야기해야죠.
지금 또 말하고 왔는데요.
똥 마렵다고요?
네.
똥이, 똥이 마려워요?
네.
안 돼요.
나 저리 가요! 저리 가요! 하지 마세요! 저리 가요! 저리 가요! 안돼, 저리 가요!
똥쟁이, 똥쟁이 옷에 똥 싸면 안 돼요. 안 돼요. 알았죠?
저리 가요! 지금 이렇게 거예요! 안 돼요!
똥토끼 씨. 아우, 어지러워.
안 돼요!
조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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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. 조용, 조용 이야기해야죠.
그만!
그럼 좀 이따 봐요.
아까 찍었잖아!
안녕, 친구들. 저는
음, 맛있다. 김치. 아.
이게 뭐야? 무슨 전이야 이게?
이건 감자, 파전, 김치.
감자전. 종류별 다 있네. 연우 뭐 먹어요? 연우까지 다 쏟았지?
아, 아, 아니에요.
다 쏟아놨고 뭘. 이거 맛있어요?
김치전 진짜 맛있어.
김치는 진짜 맛있어?
아까 방금 성공했어요.
네, 성공했어요.
네.
제비치기 한 번 더. 연우 맞추기 맛있어. 절로, 절로, 절로 가서, 절로 가서. 한 번 끝. <laughs> 아, 성공 한번 했는데 화면에 못 담았네. <laughs>
다시 해볼게요.
다시 해보세요. 이유정 선수 시작. 뭐야, 어디서 던진 거야 도대체.
이렇게 던졌는데.
땡. 탈락. 어따가 놀이야?
이라.
네. 야, 그러시면 안 되지. 낮게 세게 빡 쳐야지.
망.
자, 시작합니다. 하나, 둘, 셋.
시작.
오, 아빠 대장님.
포즈 잡는 거야? 사진 찍어달라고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점프. 하나, 둘, 점프. 하나, 둘, 점프. 하나, 둘, 점프. <laughs>
아빠, 이 사진 보세요.
사진 보려고요?
네.
안 돼요.
사진 보세요. 사진 보세요.
이유정 씨, 뭐 하세요?
왜? 저는요, 유튜버.
뽀뽀씨 유튜버요? 연우 이쁜 친구들한테 안 받, 안녕하세요. 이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나도 망망이야.
연우도 새해 복 많이 받을 거죠?
네.
네. 그럼 또 누가 새해 복 많이 받아야 돼요?
나.
나 새해 복 많이 받을게요. 뽀뽀도 뽀뽀도 이야기해줘. 이쁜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예쁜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, 음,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아, 그리고 남, 저는 멋진 친구들이고 연우는 이쁜 친구들이라고 말할 거예요.
네, 마음대로 하세요 그냥. 멋진 친구들, 이쁜 친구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니, 그냥 아무렇게나 부를, 아무렇게나 부를 수 있으니까 양해해 주세요.
뽀뽀치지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, 양해할게요. 안녕.